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한 국가가 가지고 있는 국방력의 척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존재는 바로 전투기입니다. 현대전에서 제공권 확보의 중요성은 이미 여러 실전을 통해 입증된 바 있고, 최강의 전투기를 가진 국가가 곧 최강의 군사력을 지닌 국가라는 등식이 성립될 만큼 오늘날 전투기의 중요성은 더 커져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첨단 전투기는 고도의 산업 기반과 현대과학 기술의 집약체로 불리는 항공우주 기술이 뒷받침되어야 개발이 가능하기에 자국에서 사용할 전투기를 스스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손에 꼽힐 수 있을 정도로 소수에 불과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로 항공우주 분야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한국은 다시 한 번 더 높은 퀀텀 점프 도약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제작업체인 카이는 이공오공 사업 비전식을 통해 다소 이례적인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강구영 카이 사장은 항공우주 분야는 어떤 사업보다 거시적이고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한다며 카이는 육 대 미래 사업을 추진해 오십 년에서 백 년 먹거리를 확보하고 퀀텀 점프 급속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개발 중인 KF21 기술을 기반으로 육 세대 전투기 개발도 진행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강 사장은 육 대 사업 가운데 특히 육 세대 전투기가 방산기업의 미래, 나아가 국가 미래까지 책임진다며 이 분야 역량을 키우기 위해 알앤디 장기 전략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공개한 피피티에서는 다소 의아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KF21 블록 원과 투가 사 점 오 세대라면 블록 쓰리는 오 세대 기체가 될 것이라는 여러 예상이 있었지만 오 세대가 아닌 그대로 사 점 오 세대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분명 블록 쓰리에는 스텔스를 위한 내부 무장 및 센서 내장화 기술을 확보해서 알씨에스 값을 대폭 낮춘 누가 봐도 스텔스기이자 데이터 융합 기술, 즉 상황인식 에이아이 기술 도입으로 사실상 오 세대 스텔스기의 특징들을 모두 갖추었지만 여전히 사 점 오 세대라고 되어 있었던 것인데요. 이에 대해 여러 의견들이 존재하지만 대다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의 전장 상황과 환경을 고려한 영향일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오 세대로 지칭하지 않는 이유를 분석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군의 의도적인 제한적 축소 발표, 즉 주변국의 군비 증강에 대한 빌미를 제공하지 않기 위해 의도적인 성능 축소 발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작년 한국의 경항모 사업 계획 초기 발표 당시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삼만 톤급 경항모라고 강조했지만 이는 경하 배수량이었고 실제는 만재 사만 오천 톤 이상의 중형급 항공모함이었죠. 두 번째, 오 세대 스텔스기의 최악의 유지비. 스텔스기는 기술적으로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 비용 단가가 높은 재료, 낮은 생산량, 제한적 운용 환경 등의 이유로 높은 유지보수 비용이 발생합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에프 삼십오는 시간당 삼만 육천 달러가 들어 KF21의 두 배가 넘는데요. 이런 유지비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지속적인 스텔스화를 위한 비용입니다.
에프 십오나 에프 십육, 에프 십팔 등 스텔스기가 아닌 기체들은 표면에 리벳이나 철판 자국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에는 아예 리벳의 흔적조차 안 보이게 도료나 필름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이에 정비 때마다 필름을 뜯어내고 나사를 풀고 끝나면 다시 조이고 또 필름을 장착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여기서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죠. 만약 이 과정을 생략하면 오 세대 스텔스기는 곧장 부식 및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역시 피부관리에는 많은 돈이 필요하네요. 마지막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 세대가 아닌 사 점 오 세대 블록 쓰리로 고정된 이유는 바로 한국의 실제 전장 효율성 측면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을 총괄했던 정광선 단장의 발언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우리 공군은 high middle low mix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프 삼십오 에이 스무 대의 추가 도입이 확정되면서 육십 대의 하이급 에프 삼십오 에이로 확보하였는데 실제 전장에서는 스텔스 성능이 뛰어난 에프 삼십오 하이급 전투기를 감시, 정찰, 요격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먼저 투입하고 그 이후 준 하이급인 저피탐 무장 능력을 갖춘 에프 십오와 케이에프 이십일이 투입되어 전장을 초토화시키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대수 측면에서는 하이급보다 미들 로우급인 KF 이십일, FA 오십 수량이 더 많이 필요한 것이죠. 또한 정광선 케이에프엑스 사업단장은 스텔스기가 아닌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별작전 임무 수행에서 부족한 감시정찰 능력을 현재 개발 중인 스텔스 무인기와 복좌형 케이에프 이십일의 연합 운용으로 보완하려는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일월 감시, 정찰, 전자전 등을 수행하는 합동 드론 부대를 창설하고 연내 생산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피탐 무인 편대기 세네 대는 케이에프 이십일 한 대와 편대를 이루어 케이에프 이십일을 지원 호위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동시에 감시정찰, 전자파 교란, 정밀 타격 등 독자적인 임무도 수행하게 되어 오 세대 기체의 스텔스 기능을 보완한다는 것이죠. 현재 국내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 점 오 세대다, 아니다 오 세대다 하는 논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 오와 같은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전장 환경, 개발 상황, 주변국 동향 등을 파악하여 가장 적합한 전투기를 확보하는 것이며 이에 세대별 네이밍 짓기에 너무 깊게 몰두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실제로 KF21 블록 쓰리 역시 말이 사 점 오 세대지 사실상 오 세대 기체와 다름없기 때문인데요. 뭐 그러나 일각에서는 내부 무장창만 달아서는 오 세대기가 아니라고 비꼬는 사람들도 있지만 정작 오 세대 끝판왕으로 불리는 에프 이십이 랩터에 아이알에스티나 이오티에스와 같은 전자전 장비가 없다는 사실을 보면 무조건 오 세대가 아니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한편 카이는 육 세대 전투기 개발과 함께 또 다른 예상 못한 발표를 하였습니다. 바로 에프에이 오십의 단좌형 에프 오십의 개발이 확정된 것인데요. 에프 오십의 개발 목적은 강구영 사장의 발언에서 알 수 있듯 수출 경쟁력 제고를 위함입니다. 강구영 사장은 내년에 미국의 에이티티, 티에스에이, 유제이티에스 등 세계 사업에 올인할 것이라면서 사백 대에서 육백 대의 수주가 목표라고 밝혔는데요. 즉 해외에서 요구되는 사안 중에 에프에이 오십의 단좌형 모델이 거론되고 있는 것이고 이에 카이는 잠재 수요가 있다는 판단하에 에프 오십의 개발을 확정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현재 미국 공해군 차기 고등전술기 도입 사업 외에도 페루와 캐나다 등 수출 협상을 진행 중이며 이들 국가에서 에프 오십의 단좌형 개발 여부를 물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수요에 따라 개발이 달라지는 상황은 비일비재한데요. 실제로 올해 말레이시아는 FA-50 블록 이십을 도입하기로 하면서 카이와 일조 이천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는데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말레이 정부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시계외 공중전 능력 부재와 에이사 레이더 미탑재를 이유로 도입을 꺼려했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도입하기로 하면서 성능 개량이 확정되자 이는 곧 말레이시아의 수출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즉 에프 오십의 단좌형 개발은 카이의 해외 판매 수요가 있어 추진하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에프 오십 단좌형은 에프에이 오십의 후방석을 제거하고 연료 탱크를 추가하며 전체적인 기체 성능 향상을 통해 공중전에서의 우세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명실상부 전투기 본연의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기체가 된다는 것이죠. 후방좌석을 개조하여 연료 탱크를 만들 때 그 무게로 인해 전방으로 약간 무게중심이 쏠릴 순 있지만 기존 기체들도 운용 중 무게중심은 항상 바뀌며 이에 트림 조절과 연료 탱크의 사용 순위의 배분을 통해 적절한 무게중심을 갖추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존 후방석의 사출 좌석 및 조종사 계기판의 무게가 거의 이백 킬로그램이 넘어 이것을 제외하고 삼백 킬로그램 정도 탑재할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무게 증가는 이전과 큰 차이가 없고 전시 기동성에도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당연히 더 긴 비행거리를 갖게 되어 작전 수행 반경이 더욱 늘어나게 되고 공대공 작전 시에는 애프터버너를 조금 더 켤 수 있어 오히려 성능이 더 좋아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조종사와 시스템 수가 줄어들어 생산 비용이 저렴해진다는 장점도 있죠. 특히 단좌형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에프 사일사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FA-50 계열은 공대공 기본 무장에 연료를 절반 정도 소모하였을 경우 추력대 중량비가 거의 일 대 일에 달하는 고성능 초음속 기체인 만큼 단좌형 에프 오십은 낮은 개발 비용으로 높은 성능을 끌어낼 수 있어 수출 증대 및 우리 공군에서의 활용도가 더 높아지리라 생각됩니다. 특히 수출 측면에서 에프 오십 단좌형 전투기는 스웨덴의 그리펜이나 미국의 에프 십육 바이퍼의 도입이 정치적인 이유로 어려운 국가 또는 납기 지연으로 인해서 도입이 늦어지고 있는 국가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사실상 에프 오십 단좌형이 최신형 그리펜, 에프 십육 바이퍼와 동급의 기동성과 무장 능력 및 전투 반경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필리핀 공군은 현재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를 유일한 전투기 전력으로 운용하고 있어 최대한 빠르게 공군 현대화를 위한 엠알에프 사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보다 상위 체급의 다목적 전투기를 도입하려 하고 있어 스웨덴 정부는 그리펜 씨디를 공식적으로 제안하였고 에프 십육 바이퍼도 도입 후보로 올라와 있지만 FA-50 블록 이십은 큰 메리트를 갖지 못한다는 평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카이는 새롭게 에프 오십 단좌형 라인업을 추가하면서 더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에프 오십 단좌형 개발은 중국 공군에게 매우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요. 현재 중국이 가장 많이 운용하고 있는 기체가 그리펜 에프 십육 바이퍼와 동급으로 여겨지는 사 세대 단좌형 젠 십일입니다. 중국은 현재 젠 십일을 남중국해와 타이완 해협에 시도 때도 없이 보내고 있는데 F-50 단좌형은 단순 억제력 발휘를 넘어 젠십일의 하드 카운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로 젠십일이 태국이 운영 중인 구형 그리펜에도 참패를 당한 사실을 들 수 있는데요. 태국과 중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합동 공군 훈련을 진행하며 모의 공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 공군은 당시 최강 부대로 불리는 남파텐 소속의 젠십일을 보냈고 태국은 구형 그리펜 씨디를 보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집계한 최종 결과는 대반전이었는데요. 태국 공군의 그리펜 씨디가 총 사십이 대의 젠십일을 격추시킨 반면 중국 공군의 젠십일은 단지 서른네 대의 그리펜 씨디만을 격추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거리가 오십 킬로미터로 떨어졌을 때 젠십일은 그리펜을 건드리지도 못했지만 그리펜은 무려 열 대의 젠십일을 격추했는데요. 중국 매체들은 기체의 부족한 성능을 감추기 위해 중국 파일럿들의 낮은 숙련도를 패배의 원인으로 꼽았지만 단순히 파일럿 역량으로 모든 걸 말하기엔 중국이 너무 심각한 참패를 당했고 또 태국 공군 파일럿들의 기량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오히려 성능에서 중국의 젠십일이 그리펜 씨디에 밀린 것으로 보는 게 타당한데 태국 공군이 출동시킨 그리펜 씨디는 개량되기 전 모델이라는 것에 중국에게 더 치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F-50 단좌형은 에프 사십사라는 우수한 엔진으로 인한 추중비, 거기에 에이사 레이더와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갖추고 미사일 발사 후 전장을 이탈 및 회피할 수 있는 넓은 전투 반경도 갖게 되기에 젠십일과 맞붙는다면 확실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참패에 워낙 큰 충격을 받았던 중국은 그리펜보다 성능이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젠십씨 전투기를 내보내면서 설욕전을 하였지만 뭐 아직까지 승리했다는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겼다면 당연 대서특필했을 테니 못 이긴 게 확실합니다. 결론적으로 중국 공군은 잘 쳐줘야 태국 수준이라는 거. 오늘의 한줄평, 자세히 보니 태국이다. 오래 보다 보니 태국이다. 중국이 그렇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